안녕하세요. 엔엔에스 예측 시스템의 토토라디오입니다. 자, 어저께 거 복귀를 좀 해보자면은 좀 아쉬운 감이 있네요. 좀 뭐 이 조합하고 삼 조합은 조금 힘들게 됐습니다. 지금 일 조합이 지금 일 조합인 콜로라도, 콜로라도 승하고 디트로이트 승이 지금 거의 들어왔거든요. 이게 물론 지금 콜로, 디트로이트는 들어왔고 콜로라도는 지금 글쎄요, 지금 칠 대 사로 이기고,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분위기가 콜로라도 승이거든요 지금. 그렇다고 본다면 알사드 무가 안 들어왔다는 얘기인데 좀 아, 안타깝네요. 십사 점 삼 배짜리가 알사드 무 한 폴락으로 인해서 물 건너가게 됐습니다. 알사드가 어저께 좀, 아, 무승부가 거의 유력했었는데 팔십삼 분에 일 대 일 상황에서 팔십삼 분, 팔십삼 분에 이제 피케이 골에 의해서 이 대 일로 역전이 됐고, 또 이제 마지막 이제 끝나갈 무렵에 이제 한 골 넣어가지고 이제 알사드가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. 그래서 그 피케이 골이 조금 아, 아쉽게 됐어요. 팔십삼 분에 터진, 좀만 좀 한 십 분 정도만 좀 더 버텼으면은 좀 무, 무가 나왔을 텐데 좀 아, 안타까운 면은 있습니다. 좀. 자, 뭐 다시 한번 가봐야죠 오늘. 음... 오늘 일단 아약스 경기를 뽑아봤습니다. 아약스. 아약스가 이제 리라고 하거든요. 릴. 리라고 하는데, 음, 물론 아약스가 작년만큼의 포스는 아닙니다. 뭐 중원도 좀 약해지긴 합니다만 아약스가 워낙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고, 릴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굉장히 약한 면모를 보이고 있거든요. 팀의 수준 차이도 좀 있, 있다고 보고, 그래서 아약스 승을 가져갑니다. 아약스 승을 가져가고, 이제 그 다음에 음, 컵스, 시카고 컵스하고 음, 신시내티 경기가 있습니다. 지금 시카고 컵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르비슈가 나오고, 신시내티, 신시내티는 이제 소니 그레이가 나오거든요. 물론 지금 시카고 컵스가 팀 전체적으로 봤을 땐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부상자도 많고요. 마무리인 킴브럴 선수도 나갔고, 팀의 중심 타자인 리조 선수도 얼마 전에 발목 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얼마 나, 실려 나갔거든요. 올 시즌 접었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카고 컵스가 지금 오늘도 이기고, 이기고 있고, 물론 삼 대 이로 이기고 있습니다만 어떻게 될지 후반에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내, 다르비슈 선수가 지금 어, 제 컨디션을 찾았기 때문에, 물론 신시내티의 소니 그레이 선수도 지금 굉장히 호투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박빙의 매치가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홈에서 강한 컵스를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시카고 컵스 승을 가져가고요. 그 다음 경기가 이제 배구 경기가 있습니다. 남자 배구 한국 대 대만 경기가 있거든요. 이 경기 한국 언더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한국 언더. 좀 글쎄요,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언더냐 오버냐 뭐 몇 점 차이로 인해서 뭐 종이 한 장 차이로 인해서 아마 한국 언더와 오버가 갈릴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저는 한번 원, 언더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 조합으로서 아약스 승, 시카고 컵스 승, 한국 언더 이렇게 가져가 보겠습니다. 당초에는 그 단통으로 오늘 가져가 보려고 그랬었는데 일단 세 조합으로 한번 나눠서 오늘도 한번 가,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조합을 오늘 하얀, 한화 승이 있습니다. 한화, 한화. 한화하고 키움인 경기가 있거든요. 한화가 키, 채드벨 나오고 키움이 양훈인가요? 양훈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뭐 한화도 어저께 뭐 삼성을 십일 대 일로 이기면서 지금 분위기는 괜찮다고 보고, 일단 채드벨도 요새 괜찮거든요. 일단은 한화 승을 가져가 보겠습니다. 한화 승. 그리고 인터밀란 경기가 있어요. 인터밀란하고 프라하 경기가 있거든요. 인터밀란이 물론 뭐 저배당이긴 합니다만 지금 일 점 삼오 배당인가요? 뭐 배당이 뭐 저, 저배당이긴 합니다만은 인터밀란이 뭐 프라하 정도 잡아줄 거라고 예상합니다. 그래서 인터밀란 승 가져가고요. 그리고 시카고 컵스 승을 더 껴, 이 조합에서도 껴놓습니다. 그래서 이 조합을 이렇게 완성시킵니다. 한화 승, 인터밀란 승, 시카고 컵스 승 이렇게 이 조합을 완성시키고요. 삼 조합을 첼시하고 발렌시아 경기 있거든요. 첼시가 뭐 발렌, 첼시도 그렇고 발렌시아도 그렇고 지금 뭐 그래서 종잡을 수가 없어요. 지금 두 팀, 두 팀 다 지금 너무 막 극과 극을 날리고 막 경, 경기 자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. 그래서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첼시 무 한번 가져가 보고요.
그 다음에 배구 경기입니다. 한국 마헨승 가져갑니다. 남자 배구죠. 한국 대 오늘 대만 경기가 있는데 오후 세 시에 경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메이저리그 배당이 빨리 나와야 지금 같이 찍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점이 참 별로 안 좋습니다. 배당이, 메이저리그 배당이 경기가 끝난 다음에 뜨기 때문에 자칫자가 뭐 연장이라도 가면은 굉장히 같이 한국 배구하고 못 묶어갈 수도 있어요. 아무튼 간에 한국 마헨승 가져가겠습니다. 한국 마이너스 일 점 오 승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 보겠고요. 그 다음에 보스턴하고 샌프란시스코 경기가 있거든요. 보스턴이 이오발디 나오고 샌프란시스코가 웹 선수 나옵니다. 두 투수 모두 지금 너무 못 던지고 있습니다. 예, 너무 못 던지는 투수들인데 역으로 한번 가보죠. 샌프란시스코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삼 조합을 첼시부, 한국 마헨승, 보스턴 패 이렇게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제일 조합으로서 아약스 승, 시카고 컵스 승, 한국 언더, 한국 대 대만 경기가 있습니다. 그 경기 한국 언더 가져가 보고요. 제이 조합으로서 한화 승, 인터밀란 승, 시카고 컵스 승, 그리고 제삼 조합으로서 첼시 무, 그리고 한국 마헨승, 한국 대 대만 경기죠. 배구 경기입니다. 남, 남자 배구 마헨승 가져가 보고요. 그리고 보스턴 레드삭스 패, 이렇게 해서 삼 조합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. 뭐 오늘도 이렇게 한번 끝내보고요. 어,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각자 경제적 상황에 따른 배팅 금액을 좀 설정해 주시길, 주시길 바라겠고요. 음, 배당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큰 금액을 가져가시는 거는 좀 그렇고, 글쎄요, 금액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게 좀 그렇습니다. 뭐 각자 경제적 상황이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, 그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왜냐면 이게 어차피 그 최종적으로 이제 판단해서 가져가는 것은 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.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빼시고, 막, 막 이게 맞는 것 같다 하시면 뭐, 뭐 과감하게 뭐 넣으시면 되고 가져가시면 되고, 뭐 그렇습니다. 아니면은 뭐, 뭐 여러 가지 활용 방법이 있어요. 뭐 폴더 몇 개만 가져와서 뭐 마음에 드는 폴더만 가져가시든지, 그럼 뭐, 음, 뭐 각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. 일단 오늘 이렇게 하고요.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